<laughs> 아니 무슨 해양 목장이라고 해서 뭐 해산물 이렇게 직접 잡고 체험하는 그런 투어를 예약을 했는데 비가 옵니다. 갑자기.
근데 사실 지금 이 계절은 자주 이렇게 이, 이런 이런 활동은 여름에 더 좋아.
어. 그래서 사실 저희는 오전 열 시로 예약을 했는데 사람이 없다고 두 시로 바꿔달라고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꽤 많은데 오늘 하루치 사람들 다 이 시간에 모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게 우리가 타고 갈 배인데 Let's go! 왜 바다 한가운데 이런 데가 있는 거야? <laughs> 신기하네. 엥? 오, 오자마자 <laughs> 먹는 거야? 그냥 오자마자 바로 다들 숯불에 굴을 굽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무슨 해양 체험이라 그랬는데 그냥 레스토랑이야. <laughs> 와, 굴이 이렇게 있고 그냥 다짜고짜 먹어? 어?
아니면 수영해.
<laughs> 저기가 이렇게 이제 양식장인 것 같은데 난 원래 굴 안 먹는데. 아, 맛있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굴을 못 먹는데 어, 요거 이렇게 구운 거는 먹거든요. 구운 것만. 네, 어, 맛있습니다. 음, 막 엄청 신선한 느낌은 아니고. 아이고야. 이게 대짜리를 시켜야지 사이즈도 다른가 봐. 아이고야, 이거 누구 코에 붙이니? 음. 근데 맛있다. 혹시 여기 오신다면 대짜리를 시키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조그매. 여기서 계속 담아가면 돼요. 먹고 싶은 만큼. 그렇게 unlimit이고 요리들도 여기서 판매를 합니다. 아, 낚시도 할 수 있구나. 코코 해볼래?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어, 먹었어요.
오, 잡았어.
나 힘이 없었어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그 낚시하는 사람들이 손맛 손맛 하는데
네.
나 낚시 이렇게 하는 거 처음 해봤어. 여기가 이제 oyster인 것 같아.
Oyster.
어, 그래서 여기 버킷으로 이렇게 버킷을 해. <laughs> 이걸로 이렇게 굴 이렇게 꺼내는 거야.
어.
아. 와, 이거 꿀렁꿀렁.
꿀렁꿀렁 뭐?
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꿀렁.
제가 이거를 클룩에서 예약을 했는데 삼만 오천 원 정도 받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굴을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애기들한테는 진짜 좋은 체험이겠다. 애기들한테는 재밌는 시간이야. 뭐 스포츠 하는 중이야? 근데 날씨가 막 춥지는 않아.
와.
바람 이렇게 센데도, 그지?
맞아요.
어, 오, 오. 개인적인 소감 이야기 한다면 두 번 올 필요는 없다. 하지만 한 번 체험하기 괜찮다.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다 보다 괜찮았다.
<laughs>
음, 코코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관광객 한 번 괜찮아요.
음, 로컬 피플은 안 돼?
아니, 저 personal? I don't like.
아, 아, 아.
<laughs>
그래도 나름 괜찮은 시간이었다.
맞아요.
음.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니, 맞춰서 해야지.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새로운 아이디어야.